도심지 야산을 밀어 아파트를 짓도록 허가해주는 특혜성 사업이 미분양 아파트가 넘쳐나는 포항에서 추진되면서 시민들의 반발이 커지고 있습니다. 경상북도가 사업을 강행하라며 포항시에 압력을 넣은 정황까지 불거졌습니다. 살아있는 실험실로 불리는 리빙랩을 통해 포항형 스마트시티를 건설하기 위한 연구가 포스텍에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한국 여자 축구의 간판 공격수인 경주 한수원 소속 이금민 선수가 영국 맨시티 더블유에프씨와 입단 계약을 맺었습니다. 잉글랜드 여자 슈퍼리그에 진출한 세 번째 한국인 선수가 됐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연녹지에도 아파트를 지을 수 있도록 한 기업형 임대주택 사업이 포항에서 처음 추진되고 있습니다.
포항은 가뜩이나 미분양이 넘쳐나고 있는데 기업의 이익이 돌아가는 사업을 경상북도가 밀어붙이고 있어 특혜 의혹이 일고 있습니다. 김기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포항시 우현동 야산의 삼도 주택은 구백육십일 세대의 공공지원 민간임대주택, 이른바 뉴스테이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뉴스테이는 박근혜 정부가 수도권의 일시적인 주택난 해소를 위해 도입한 현재는 실패한 정책으로 꼽힙니다. 사업자는 각종 세제 지원을 받지만 초기 임대료 규제가 없고 분양 전환 시 임대 거주 가구에 우선 분양권이 주어지지 않습니다. 더욱이 포항은 유월 말 현재 미분양 천삼백오십사, 엘에이치 임대주택 공실 육백, 건설 중인 아파트 사천팔백, 허가 후 미착공 만 삼천 세대로 악성 미분양 도시입니다. 포항은 경주 구미시와 함께 삼 년 연속 미분양 관리지역으로 지정돼 있습니다. 포항시는 사업 대상지가 이공삼공 도시계획에 미반영된 자연 녹지여서 사실상 사업이 곤란하다는 의견을 지난달 제시했는데 경상북도가 지난주 포항시에 재심의를 요청했습니다.
최근에 이공삼공 계획에서 줄은 면적 안에 신청지가 시가화 예정용지에 포함될 수 있는지 여부를 명확히 판단을 좀 하고자 재협의를 했습니다.
포항시는 한 달 새 바뀐 건 아무것도 없는데 경상북도가 왜 재심의를 요청했는지 난감한 입장입니다.
재협의 왔는데 상황 변화가 없기 때문에 뭐 일 차 대비 때 하는 답변하고 똑같이 할 수밖에 없는 지금 현 실정입니다.
시민단체와 정의당 경북도당은 특혜 사업이라며 반대하고 있습니다.
미분양 아파트가 많은데 가구당 저, 어, 시세도 많이 떨어진 상태인데 굳이 자연 녹지를 훼손해가면서 이 사업을 강행한다는 거는.
삼도주택은 이 년 전 이인지구와 학천리에 이천이백 세대 규모의 아파트 허가를 받아놓고 아직까지 착공도 하지 않으면서 굳이 자연 녹지에 아파트 건립을 고집하고 있습니다. 삼도주택은 녹지 훼손을 이유로 반대하는 인근의 한 아파트와 지난 오월 합의서를 작성했습니다. 세대당 백만 원 등 십억 원의 발전기금을 주기로 했습니다. 인근의 또 다른 아파트 주민들은 초등학교가 가뜩이나 교실난을 겪고 있다며 천 세대에 가까운 아파트 건립을 우려하고 있습니다.
어, 작년에는 운동회를 두 번 나눠서 이틀 동안 했는데 이렇게 천세대가 들어오면 어, 아이들 학급 문제도 문제지만 급식할 때나.
허상호 삼도주택 대표는 수시로 포항시청을 찾아 허가를 종용하고 있고 경북도청 고위공무원과 포항의 한 도의원도 우회적으로 압력을 행사하고 있습니다. 잘 관리되어야 할 포항의 미분양 정책이 기득권의 압력으로 왜곡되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기영입니다.
포스코의 잇단 산재 사고에 대해 노동계가 특별 근로감독을 요구하고 있는 가운데 포스코에서 또다시 현장 안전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지난 이십이일 밤 열한 시쯤 포항제철소 제강공장의 슬라브 생산 과정에서 직원 쉰아홉 살 장모 씨가 롤러 설비에 달라붙은 쇳물을 제거하는 작업을 하던 중 크레인에 연결된 와이어 밴딩 고리가 빠지면서 장 씨의 가슴 부위를 때려 갈비뼈가 골절됐습니다. 포스코 측은 갈비뼈에 실금이 가는 정도의 부상이어서 장 씨가 사고 후 이틀 만에 정상 출근했다며 산업안전보건법이 정한 산재 신고 대상인 삼 일 이상의 휴업에는 해당하지 않아 고용노동부에 신고할 사항은 아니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한국 여자 축구 간판 공격수인 한수원 이금민 선수가 영국 맨시티 더블유에프씨에 입단할 예정입니다. 국내 여자 선수로는 세 번째로 잉글랜드 여자 슈퍼리그에 진출하는 것으로 이 선수는 한국을 대표하는 선수가 되겠다며 포부를 밝혔습니다. 임재국 기자입니다.
경주 한수원 소속 스물다섯 살 이금민 선수. 저돌적인 몸놀림과 슈팅력, 스피드를 골고루 갖춘 국내 여자 축구의 대표 간판 공격수입니다. 올해 프랑스 여자 월드컵 이후 영국 맨시티로부터 요청이 왔고 소속 구단의 승인에 따라 맨시티 더블유에프씨에 입단합니다. 이금민 선수는 지소연과 조소현에 이어 세 번째로 잉글랜드 슈퍼리그에 진출하게 되는 것입니다.
맨시티로 가게 된 계기도 기회도 저한테 너무 축구 인생에 있어서 너무 큰 전환점이기도 하고 진짜 앞에 앞서서 소연 언니랑 조, 조 언니가 너무 잘 해줬기 때문에 이렇게 한국 선수한테도 기회가 오는 거잖아요.
이 선수는 맨시티에 이적하면 팀 적응과 언어 교육에 중점을 두고 리그를 대표하는 공격수가 되겠다는 각오를 다졌습니다.
제가 호날두 광팬이거든요. 호날두 선수가 같은 프리미어리그는 아니지만 거기서 제가 호날두 팬인 거를 알리고 싶고 호날두가 저를 한테 관심이 한, 한번 관심 가져보는 선수가 한번 돼보고 싶어요.
경주 한수원 여자축구단은 국내 리그가 진행 중인 가운데 이적이 이루어져 팀 전력에 지장이 있지만 대승적인 차원에서 이적을 승인했다며 이 선수의 성공을 기원했습니다.
어, 축구 선진 국가에서 가가지고 어, 폭넓은 견문과 기량 향상을 통해서 한국 여자 축구에 기여하길 바랍니다.
이금민 선수는 맨시티 프리시즌 훈련에 합류하기 위해 이달 말 출국할 예정이며 맨시티와 계약 기간은 이 년간입니다. MBC 뉴스 임재국입니다.
지난달 경북교육청으로부터 자사고로 재지정된 포항제철고가 자사고로 지정되자마자 일반고 전환을 추진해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포스코 교육재단은 최근 포항제철고의 일반고 전환을 비롯해 운동부 폐지 및 조정, 인력 구조 조정 등의 내용을 담은 보고서를 최정우 포스코 회장에게 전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포스코 교육재단은 자사고나 운동부 등을 유지하려면 비용이 많이 들기 때문에 검토 중인 방안 중 하나라고 설명했는데, 포스코 교육재단은 지난해 재단이 운영하는 학교와 유치원 열두 곳 가운데 여덟 곳의 공립 전환을 추진하다 구성원의 반대로 올해 사월 철회한 바 있습니다.
포스코의 비정규직 비율이 국내 십 대 기업 가운데 세 번째로 높다는 분석 결과가 나왔습니다. 한국노동사회연구소가 고용노동부의 고용 형태 공시 결과를 분석한 결과 십 대 재벌의 비정규직은 지난해 삼십칠 점 이 퍼센트인 사십팔만 명에서 올해는 삼십팔 퍼센트인 오십이만 명으로 일 년 사이 사만 명, 영 점 팔 퍼센트포인트 증가했으며 포스코의 비정규직 비율은 오십삼 점 일 퍼센트로 지에스와 롯데에 이어 세 번째로 높았습니다. 또 포스코는 십 대 재벌 가운데 유일하게 지난 일 년 사이 정규직과 비정규직이 모두 감소해 정규직과 비정규직 모두 증가한 삼성과 현대자동차, 에스케이, 지에스 등과도 차이를 보였습니다. 환경과 에너지, 교통 등 현대 도시가 안고 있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연구센터가 포스텍에서 문을 열었습니다. 살아있는 실험실로 불리는 리빙랩을 통해 도시 정보 분석과 계획 등 포항형 스마트시티를 구현하겠다는 계획입니다. 박상원 기자가 보도합니다.
교통 문제 중 민원이 빈번하게 발생하는 신호등 설치. 교통 흐름과 보행자 수 파악뿐만 아니라 설치 기준과 장소에 대한 협의도 결코 쉽지 않습니다. 이런 도시 속의 문제를 첨단 기술과 접목해 해결하기 위한 스마트시티 연구센터가 포스텍의 문을 열었습니다. 살아있는 실험실로도 불리는 리빙랩은 특정 공간 내에서 사용자들의 주도 아래 다양한 기술 혁신을 추진하는 혁신 모델로 알려졌습니다.
연결성과 지능화를 특징으로 하는 스마트 시티가 될 거라고 저희는 보고 있고, 그 안에서 스마트 시티의 가장 특, 큰 특징은 많은 실험과 테스트, 또 그걸 통한 어떤 어, 업데이트, 이런 일들이 빈번하게 이루어져야 하는.
포스텍은 캠퍼스를 하나의 시험 공간으로 삼아 실생활 속에서 실험을 진행하고 완성된 기술을 사업화와 창업으로 발전시켜 새로운 가치를 창출할 계획입니다. 특히 해외 지역 대학들이 도시의 성장을 이끌었듯이 포스텍은 포항의 연구중심 역할을 수행할 방침입니다.
그 아이디어가 실제 하나의 기술로 저, 어, 실현이 되어서 어, 심지어 포항이나 또 우리 경북까지도 이게 적용될 수 있도록 키워낼 수 있는 그런 어, 어떤 실제 솔루션들을 만들어내는.
스마트 시티는 지역을 성장시킬 새로운 산업 생태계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박상환입니다.
오늘 새벽 한 시 사십육 분쯤 울진 앞바다에서 규모 이 점 칠의 지진이 발생했습니다. 지진의 진앙지는 울진군에서 북동쪽으로 오십팔 킬로미터가량 떨어진 바다입니다. 기상청은 먼 바다에서 지진이 나 피해는 없을 것으로 예상된다고 밝혔습니다. 오늘 새벽 울진 앞바다에서 발생한 규모 이 점 칠의 지진과 관련해 진앙지와 오십일 킬로미터 떨어진 한울 원전에는 별다른 영향이 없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울 원자력본부는 지진 발생 이후 한울 원전 내 지진 계측기에서 측정된 중력 가속도는 영 점 영영영삼에서 영 점 영영이 그램 수준으로 경보치 기준인 영 점 영일 그램에 훨씬 못 미쳤다고 설명했습니다.
요즘 주목받고 있는 식용곤충은 단백질 함량이 높아 질 좋은 영양식으로도 활용이 가능한데요. 임상실험 결과 환자들의 면역력을 높이는 데 효과가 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김건엽 기자입니다.
담도암 수술을 받고 입원 치료 중인 육십 대 환자가 병원 밥을 먹고 난 뒤 초콜릿 색깔 가루를 물에 타서 마십니다. 식용곤충인 고소애 가루입니다.
그쪽 그래도 막 뭐 저기 뭐야 줄줄줄 넘어갔잖아 내가. 숟갈 한번 떠먹어보고 이제 컵으로 마셔댔잖아요.
최근 췌담도암과 간암 환자를 대상으로 임상 실험을 한 결과 고소애 분말을 섭취한 환자들의 경우 면역성이 높아져 수술 회복이 빠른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암세포에 대항하는 면역세포는 십육 점 구 퍼센트, 종양의 전이를 막아주는 면역세포는 칠 점 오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또 보통 환자식을 먹었을 때보다 근육량은 삼 점 칠 퍼센트, 골격은 사 점 팔 퍼센트 늘어났습니다.
꾸준히 먹는 환자분에 있어서는 이런 그 근육량이나 그다음에 면역세포가 그 좀 더 빨리 회복되는 것을 저희가 밝혀냈습니다.
고소애는 쇠고기보다 단백질 함량이 높고 맛도 좋아 다양한 식품 개발에 활용돼 왔습니다.
일반 식품뿐만 아니라 기능성 제품으로도 많이 이제 개발을 하고 있는 중이고요. 그런 제품화 연구에 더 이제 앞으로 해 나갈 생각입니다.
현재 식품으로 인정받은 곤충은 고소애를 포함해 모두 일곱 가지입니다. 환자의 회복을 돕는 효과가 입증되면서 곤충 사육 농가의 판로 확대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MBC 뉴스 김건엽입니다.
대구고법 형사 일부 김현우 부장판사는 지방선거를 앞두고 특정 후보 지지를 부탁하며 다섯 차례에 걸쳐 백십만 원을 건넨 혐의로 기소된 이영옥 포항시 의원의 전 선거사무장 쉰네 살 A씨에게 징역 팔 개월에 집행유예 이 년, 벌금 이백만 원을 선고했습니다. 이는 일 심 형량인 징역 시월에 벌금 이백만 원에서 다소 감형된 것이지만 당선 무효형에 해당돼 이영옥 포항시 의원은 여전히 의원직을 잃을 수 있는 상황입니다. 공직선거법에서 당선인의 선거사무장이나 회계 책임자가 징역형이나 삼백만 원 이상의 벌금형을 선고받아 형이 확정되면 당선이 무효 처리됩니다.
내일 영덕과 울진에는 장마전선의 영향으로 낮 한때 비가 오겠습니다. 울릉도와 독도에는 새벽부터 비가 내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안수진 기상캐스터입니다.
오늘 장마전선의 영향으로 온종일 흐렸는데요. 내일은 장마전선이 우리 지역에도 영향을 미치겠습니다. 새벽에 울릉도와 독도의 장맛비가 땅을 적시겠고요. 낮에는 울진과 영덕에도 한때 비가 내리겠습니다. 이번 장마전선의 위치는 매우 유동적입니다. 북부 동해안과 울릉도 독도에는 토요일까지 비가 내렸다 그쳤다를 반복하겠습니다. 이 지역에 계신 분들은요, 외출 시에 작은 우산 챙기시는 게 좋겠습니다. 예상되는 비의 양은 북부 동해안으로 십에서 칠십 밀리미터, 울릉도와 독도에는 오에서 사십 밀리미터입니다. 오늘 밤도 곳곳에 열대야 현상이 나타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내일도 폭염특보는 지속되겠습니다. 자세한 내일 날씨 알아보겠습니다. 내일 하늘 표정 흐린 가운데 북부 동해안에는 오후 한때 비가 내리겠습니다. 아침 기온 이십오 도에서 이십칠 도, 낮 기온은 삼십 도에서 삼십사 도입니다. 울릉도와 독도는 새벽에 비가 오겠고요. 이후에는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겠습니다. 아침 기온 울릉도 이십사 도, 독도 이십삼 도, 낮 기온은 울릉도 이십칠 도, 독도 이십오 도입니다. 동해 중부 해상에는 온종일 비가 내리겠고 동해 남부 앞바다에는 오후 한때 비가 오겠습니다. 바다의 물결, 동해 중부 해상에서 최고 이 점 오 미터, 동해 남부 해상에서 최고 일 점 오 미터까지 일겠습니다. 일요일에는 구름만 많겠고요. 다음 주부터는 대체로 맑은 날이 많은 가운데 무더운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경북 중등국어교과교육연구회는 오늘 경주 코오롱호텔에서 교사와 장학사 등이 참석한 가운데 하계 연수회를 가졌습니다. 이번 연수회에서는 고려대 이순영 교수가 한 학기의 책 한 권 읽기에 대한 특강에 이어 교사 네 명이 질문과 토론이 있는 학생 참여형 수업 등 우수 수업 사례를 발표하고 토론을 벌였습니다. 또 교사들 간 수업 정보와 자료를 교류했습니다.
경북 시민사회단체는 지난 유월 십삼일 경북도의회 교육위원회에 상정된 유치원 원아 모집 선발에 관한 조례안 부결을 규탄하는 항의 성명서를 발표했습니다. 유치원 입학 시 온가족 동원 밤샘 줄서기 등 학부모의 불편함을 최소화하기 위해 전국 열일곱 개 시도교육청 가운데 열두 곳에서 유치원 입학관리 시스템 도입을 위한 조례가 제정됐지만 경북은 전국에서 유일하게 부결됐습니다. 단체는 경북도의회가 유치원 입학의 불편함을 감수하고 있는 학부모의 입장을 대변하기를 포기하고 사립유치원 사업자들을 위한 집단으로 전락했다며 비난했습니다. 울릉군은 추산 용천수를 활용한 먹는 샘물 개발 사업과 관련해 상수원에 미치는 영향은 없다고 밝혔습니다. 울릉군은 추산 용천수가 상수원 보호구역 안에 있어 공익이 아닌 수익시설은 지을 수 없다는 환경부 방침에 따라 구역 밖에서 취수하는 방안을 강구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 현재 하루 용출량 삼만 세제곱미터 가운데 수력발전과 생활용수로 사용하고 나머지 절반 이상을 바다로 흘려보내기 때문에 하루 천 세제곱미터 취수 계획으로는 지하수 고갈 우려가 전혀 없다고 설명했습니다. 칠월 일일부터 팔월 삼십일일까지 데이트 폭력에 대한 집중 단속을 벌입니다. 포항 남북부경찰서는 전담팀을 꾸려 신속한 수사 체계를 갖추는 한편 피해자에 대한 지속적인 모니터링과 스마트워치 보급을 통해 신변 보호에 적극 나설 계획입니다.